안녕하세요. 소울 맛집입니다. 오늘은 서울 종로 오가의 진옥화할매 원조닭 한 마리에 다녀왔습니다. 동대문역 십 번 출구에서 오 분 정도 걸립니다. 출구로 나오면 뒤쪽으로 동대문이 보입니다. 별로 애틋할 것도 없는 추억들이 스쳐 지나갑니다. 거의 십 년 만에 온 종로 오가 닭한마리 골목입니다. 낯익은 간판도 보이고 낯선 간판도 보입니다. 도착했습니다. 좋습니다. 오랜만에 오니까 간판이 십 년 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알았으면 다음에 올 걸 그랬습니다. 이런 시국에 여기로 오다니 제가 뭔가 완전히 미쳤었나 봅니다. 고민 고민하다가 어차피 온 거 사람 없는 구석자리를 잡았습니다. 닭 한 마리를 시켰습니다. 가격은 십 년 전보다 대략 만 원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. 파사리도 있습니다. 대단합니다. 김치랑 물은 가져다 먹어야 합니다. 김치입니다. 사실 이 김치가 아니면 여기까지 올 이유가 없을 정도로 매력적인 김치입니다. 그냥 먹으면 시큼하고 후레쉬한데 닭에 넣고 같이 끓이면 감칠맛이 폭발합니다. 닭이 나왔습니다. 육수랑 닭이랑 감자 몇 개랑 파가 전부입니다. 보기에는 밍밍해 보입니다. 말도 안 되는 깊은 맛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나오자마자 잘라주십니다. 운 나쁘면 직접 잘라야 합니다. 한참 서비스 뭐 같다고 툴툴대고 있었는데 바로 풀어집니다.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합니다. 사람들이 많아서 현장 오면 안 되겠습니다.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. 팔팔 끓으면 김치랑 김치국물을 한 그릇 다 넣어줍니다. 대부분 고기 좀 드시다가 넣는데 이 집 김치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서 저 같은 경우엔 먼저 넣습니다. 넣는 김에 다대기도 넣어줍니다. 뭔가 먹음직스러워졌습니다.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대기를 넣고 간마늘을 넣은 후에 간장을 두르고 식초를 뿌리고 겨자도 뿌려줍니다. 끓고 있는 육수를 한 국자 넣어주면 더 맛있습니다. 그리고 섞어주면 됩니다. 엄청 매워 보이지만 불닭볶음면보단 덜 맵습니다. 닭이 익기를 기다리다 지루해서 떡사리를 시켰습니다. 떡사리는 금방 먹을 수 있습니다. 잘 저어주고 익기를 기다립니다. 떡사리도 기다리긴 해야 합니다.
잘 끓고 있습니다. 끓고 있는 걸 보고 있자니 여러가지 추억들이 떠오릅니다. 친구들과 이 집 미쳤다고 외쳐대면서 먹던 생각도 나고 흐르는 세월 속에 지금은 보지 않게 된 사람들도 떠오릅니다. 역시 이렇게 오래된 집은 맛도 중요하지만 추억도 한몫하는 듯합니다. 이 집은 그런 옛 추억들처럼 푹 끓여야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동안 떡이 다 익었습니다. 그런데 떡이 터져 있습니다. 소스를 팍팍 묻힙니다. 말캉말캉합니다. 끓는 물에 바로 넣어서 그런지 쫄깃한 맛은 없습니다. 그냥 소스 맛입니다. 소스는 맛있습니다. 기다릴 때 먹기에 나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는 별로입니다. 많이 찍어 먹으면 맵습니다. 별로여도 소스가 맛있어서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. 제일 작아 보이는 놈으로 하나 건져봤지만 안 익었습니다. 아무래도 김치부터 먹어야겠습니다. 닭기름에 젖은 김치는 진리입니다. 국물이 살벌합니다. 김치 안 넣어도 맛있지만 김치랑 다대기를 같이 넣고 끓이면 나중에 죽을 수 있습니다. 정말 깊은 맛이 납니다. 이제 다 익은 것 같습니다. 다리나 날개 등 단단한 부위는 덜 익었을 수도 있으니 퍽퍽하더라도 가슴살부터 먹는 게 좋습니다. 소스를 듬뿍 찍어 먹습니다. 매워도 듬뿍 찍어 먹습니다. 맛있습니다. 서비스 가격 다 불만이어도 이거 한 점이면 대충 다 풀립니다. 제일 좋아하는 부위입니다. 닭껍질이 몸에 안 좋다지만 저는 포기 못합니다. 야들야들하고 고소합니다. 역시나 소스에 듬뿍 찍어서 먹습니다. 소스가 맵지만 포기가 안됩니다. 미쳤습니다. 국물 맛이 아까보다 더 살벌해졌습니다. 소주를 부르는 맛입니다. 닭다리입니다. 튼실합니다. 영상 만들다가 못 참겠어서 닭가슴살을 전자레인지에 돌렸습니다. 닭다리는 식으라고 건져놓고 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. 엄청 뜨겁습니다. 육수를 더 부어줍니다. 기다리는 동안 건져놓은 닭다리를 먹어봅니다. 더럽게 맛있습니다. 집 근처 닭한마리 집들과는 비교 불가입니다. 살도 제대로 붙어있고 소스 찍어서 먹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. 육수가 끓고 있습니다. 칼국수 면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. 칼국수는 십 분은 끓여야 하니 감안해서 시키셔야 기다리지 않습니다. 칼국수 면은 그냥 기성품입니다. 이 집은 국물이랑 소스가 사기라 기성품이든 뭐든 뭘 넣어도 다 맛있습니다. 소스에 팍팍 묻혀서 먹으면 정말 미칩니다. 닭기름에 코팅된 김치랑 같이 먹으면 정말 죽을 수 있습니다. 닭한마리 하는 집은 많지만 이 집은 조금 다릅니다. 자다가도 생각나는 집입니다.
아쉬운 점은 서비스입니다. 딱히 불친절하다기보다는 뭔가 불편했습니다. 직접 닭을 자르거나 셀프 뭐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. 다만 경직된 직원분들의 표정과 말투는 뭘 물어보기도 어려울 만큼 불편했습니다. 물론 바빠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집 못지않게 바쁜 명동교자와의 차이점은 확연합니다. 이 정도 맛을 보여주는 식당이 제대로 된 서비스까지 보여준다면 아마도 반대 없는 대한민국 닭한마리 대표집이 될 것입니다. 다 먹었습니다.